안녕하십니까. 이경미 강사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1일 1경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수소음 심경의 세 번째 경혈점 소해혈입니다. 이 소해혈은 하나 더 있습니다. 바로 수태양 소장경의 소해혈인데요. 둘 다 비슷한 한자를 사용하기도 하고 위치적으로도 팔꿈치 쪽에 함께 있어 헷갈리기 쉽습니다. 게다가 두 개의 경혈점 모두 각 경맥의 합혈입니다. 합혈이란 물줄기들이 흘러 결국 큰 바다에 모이는 것처럼 각 경맥의 기운들이 합해지는 곳이라는 의미입니다. 합혈은 주로 주관절과 슬관절 주위에 위치합니다. 즉, 이 소해혈은 심경의 기운이 모인 곳이라는 의미입니다. 오늘의 경혈점인 수소음 심경의 소해혈은 팔을 굽혔을 때 생기는 팔꿈치의 안쪽 주름, 주행문의 끝, 바로 아래에 오목한 곳에 있습니다. 경락 인형에서 소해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꿈치를 구부렸을 때 생기는 주름의 바로 아래 쏙 들어가는 부위가 소해혈입니다. 수태양 소장경의 소해혈은 이 부위에 위치합니다. 헷갈리실 수 있으니 오늘은 수소음심경의 소해혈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해혈의 소는 한자로 적을 소자를 사용하고 이는 수소음 심경을 의미합니다. 소해혈의 해는 바다 해자로 심경의 기운이 모인 것을 의미합니다. 이 소해혈을 자극하시게 되면 팔 전체가 찌릿찌릿 자극이 오게 됩니다. 특히 살짝 눌렀는데도 자극이 심한 경우에는 이 자리를 꾸준히 자극해 주셔서 심경맥의 순환을 도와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함께 오늘의 경혈점 소해혈을 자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팔을 구부리시고 주행문이 끝나는 자리를 찾습니다. 이 주름의 끝 바로 아래 부분을 눌러보게 되면 상완골이 만져지기 바로 전 움푹 파인 곳이 있습니다. 이곳을 그대로 누르시고 팔을 구부렸다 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5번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대로 반대쪽도 주름을 찾으시고 그 주름의 바로 아래 쏙 들어간 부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느낌이 어떠신가요? 팔이 저릿저릿 하기도 하고 팔 전체에 힘이 빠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이 소해혈은 심장질환에 아주 좋은 경혈점으로 신경쇠약, 정신분열증, 심계항진이나 건만증, 늑간신경통, 척골신경통, 팔의 저림이나 테니스 엘보, 골프 엘보 등 이명, 두통, 치통, 축농증 등에도 효과적인 경혈점이라고 합니다. 이것으로 오늘의 경혈점 수소음 심경의 소해혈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